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17절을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를 가리켜 나는 부자라 말할 정도로 일곱 교회 중에 가장 부유한 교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도시에는 유명한 의과대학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생산되는 안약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안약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도시에 사는 성도들은 좋은 의료시설과 좋은 약의 혜택을 받아서 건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17절에 보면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누리고 있는 물질적인 부와 건강이 인생의 전부가, 그들은 물질적인 부와 건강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려고 하는 하늘의 영원한 복을 고작 이 땅에서만 누릴 수 있는 한시적인 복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17절에서 주님은 직접 의사가 되어서 진단을 내리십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너희들이야말로 사실은 곤고한 자고 가련한 자고 진짜 가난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들의 영적인 실상입니다. 15절은 이 교회의 문제점을 한마디로 요약해 줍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심지어 16절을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를 우리 주님의 입에서 토해버린다고 말씀합니다. 영적인 진단을 내리신 주님은 이제 처방전을 제시하십니다. 18절을 보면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값비싼 금이 되려면 불로 연단하는 과정을 거치듯이 진짜 영적으로 부요한 성도가 되려면 고난을 통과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냥 대충 타협해서 그렇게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순수한 믿음을 가진 자가 진짜 부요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18절을 보면 흰옷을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흰옷은 성결한 삶입니다. 그렇게 흥청망청 살면서 내가 주님을 섬기는지 세상을 섬기는지 분간이 안 가는 신앙, 지금 세상에서 성공해서 잘 살고 있는 것처럼 교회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어이없는 신앙, 이런 신앙에서 벗어나서 성결한 삶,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신앙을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18절을 보면 안약을 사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들이 세계 최고라고 자칭하는 그 안약이 아니라 영적인 안약입니다. 진짜 그들의 눈을 밝혀줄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 영적인 분별력이 생깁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 주시는 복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신앙, 잘, 잘 먹고 잘 살고 가난과 질병이 없는 것이 마치 복음인 것처럼 오해하는 신앙, 적극적인 사고방식, 긍정의 힘, 십자가 없는 신앙, 이런 것들이 마치 복음인 것처럼 아무런 분별력도 없이 세상이 주는 것을 교회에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 모든 것들이 교회를 물들게 합니다. 성도를 물들게 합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것에 취해서 더 이상 열심을 낼 이유가 없었습니다. 영적인 갈급함이 없었습니다. 주님과 만나서 교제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20절에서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린다고 말씀하십니다. 문을 열기만 하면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는 교제를 나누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하면 서로를 향한 갈급함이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갈급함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어야 정상적인 성도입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 앞에서 우리 주님을 향한 갈급함과 열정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짜 복음, 거짓 복음을 분별하고 다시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영적으로 부요한 성도, 영적으로 참된 것을 분별하는 성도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지금 부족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런 영적인 갈급함 없이 그저 흘러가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또 안일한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다시 한번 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 시간 우리의 영적인 지각이 열리게 하시고 영적인 아버지 안목이 열려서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실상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다시 한번 더 우리 주님을 향한 갈급함과 열정으로 거듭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